이곳은 말도 안 되는 마을.
에? 말도 안 되는 말이요? 말이 말이 안 되면 어떡해요?
시간마다 <laughs>
말은 됨.
어허.
오호, 말도 안 되는 드립.
히히히 히히 히히 히히
그만 스탑. 멈춰줘. <laughs> 말 같지도 않은 말소리 그만해. 자, 여러분, 이곳은 말도 안 되는 마을입니다.
리얼.
시간마다 말도 안 되는 규칙이 정해지고 그 규칙을 어기면 벌금을 내야 돼요.
얍.
지금부터 숨쉬기 금지!
그런 말도 안 되는 진짜.
<laughs> 진짜 되는 잠깐만.
어우, 야, 야, 여기 얘네가 경찰입니다.
어?
이 마을에.
보라색과 하얀색은 쫓아내기,
아 진짜 말도 안 되네.
이거
쫓아내기.
진짜 말도 안 되지.
살인마을인가? 어.
보라색과 하얀색은 쫓아내기.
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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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
오 아 말 된다.
아, 그럼 얘도 나가야 되는구나.
말 돼요, 말 돼요. 어 때렸는데?
<laughs> 아유, 지금 돈이 없어.
경찰이 그렇게 어 그래도 돼요? 그래도 돼요?
어차피 나한테 가져갈 벌금이
어.
아.
없어. 지금 만 빵원.
이거 혹시 그러면 잃을 게 없는 사람들은 경찰을 없애도 되는 건가요? 어차피 잃을 돈이 없으니까?
아, 경찰은
<laughs>
예.
아마, 아마도 경찰은 무적입니다.
예.
<laughs> 네.
아, 무적이다.
아 오케이.
야, 무적이다.
아 아마도?
큰일 났다.
<laughs>
무적이다.
아마도요?
네, 아마도.
아 맞네.
<laughs> 아마도 날 수도 있습니다.
무적이네.
<laughs> 네.
아.
<laughs> 아 나네 이미.
네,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안에 템 가져가시면은요, 이 보여드릴게요.
깻모네.
어 뭐야?
얍.
아마도 티피도 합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미션 책이고요.
음. 응?
네.
여기에 있는 거, 이 미션을 한 번씩만 깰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중복이 안 돼. 어차피 이 책은 나만 깰 수 있는 미션인 거야. 근데 이제 복어 세 마리 낚기를 뭐 두 번 깰 수는 없다는 거지.
음, 천천히 해도 되겠네. 어.
복어 세 마리 낚기를 한 번밖에 못 깨.
어.
그러니까 이게 다 개개의 개별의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 뒤에 있는 돈을 얻습니다.
어, 어. 어.
미션을 깨면.
아.
근데 이제
그러면은 이게 미션 책이 없는 사람은 미션을 모르니까 못 깨겠네?
어 나 얻었어.
음 맞아 맞아 맞아.
괜찮아. 나 얻었어.
아, 얻었어?
걱정하지 마. 어.
고기 가져와서 클릭했는데 클릭하자마자 둘 다 사라졌는데 어떻게 된 거죠?
까비.
아, 그거는 딴 사람이 먼저 가져간 데 환상을 보신 거예요.
<laughs>
신기루.
아 진짜 아니 진짜 인벤에 있었는데? <laughs>
그러니까 나도, 나도 그랬어. 고기 두 개 갑자기 들어오는 거야.
라더씨 여기. 라더씨 여기 이거 먹어요. 이거.
아 아니 책은 이미 있어요. 책은 이미 있는데 그
아, 책, 책만 있어요? <laughs> 아무튼 그거는 뭐 덕개님한테 받으시면 돼요. 저희는 안 가져갔으니까.
네.
아 감사합니다.
네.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.
네.
그 법은 우리가 돌아가면서 이제 그 법 개정하는 곳으로 가.
예.
가가지고 이제 법을 정하면 됩니다.
음.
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고 해요. 어? 누가 일 번이야?
아 지금 바로 정하고 시작하는 거야 지금?
네. 어, 시작!
누가 정해요?
아, 제일 중요한 거!
아.
잠깐만! 법 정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!
뭐요?
예.
벌금은 여기 위에 쌓여요. 저기.
예.
저기 이제 파쿠르 해서 올라가서 벌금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저기서.
어 뭐야?
와, 대박!
아 네.
오케이.
네.
빠빠.
이 마을의 밀은 내가 독식.
어? 어?
법을 제정 중입니다. 잠시 멈춰 주시기 바랍니다.
뭐? 왜? 왜? 내가 왜? 왜 내가 정해?
네가 일 번인가 보지
<laughs>
왜?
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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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그냥 그냥 정해봐. 외쳐.
외쳐주라고?
아, 외쳐요?
뭔데 법이?
우리말 사랑법!
뭐야?
어?
뭐라고?
아, 우리 말 사랑법.
아 오케이.
아, 어?
된 거죠?
알겠어.
방금 누가 오, 이, 이 했는데?
응.
좋아요.
"알겠어라." 했는데.
아 저는 한국어를 사랑하기 때문에.
아니, 방금 했잖아요. 못 들었나 봐.
누가 했죠?
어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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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어?
쟤 이름 뭐야?
어, 명수.
<laughs>
<laughs> 우리의 경찰분들이지.
<laughs>
명수씨.
우리의 정의를 지켜주시는 명수
명수.
어 고마운 분들이라고.
씨.
나는 세종대왕님을 존경해.
허허허허.
진짜?
어.
정말.
아 묘목을 캐야겠다.
어떤 사람이 어떤
그래 묘목을 캐.
고마워.
사람이 다 해갔을까?
이딴 법을 정해 가지고.
어, 너 빼고 다들 조금씩은 캐갔을 거야. 네가 좀 늦었단다.
아, 정말 화가
어.
지각쟁이야.
그지.
나네.
리얼 키키.
나는, 나는, 나는 법을 제정하고
잠깐만요!
어?
있었는걸?
잠깐만요!
어, 잠깐만요!
황수연!
황수연!
네. 그래서 저 먹었어요. 네.
아,
아, 그런가?
네 벌금 하나 가져가셨어. 돈이 없었네. 지금 그러니까 써도 되잖아 생각해 보니까 돈 없
아, 그래도 맞으면 기분이 나쁘잖아요.
마이너스 해주세요!
아 그러네.
마이너스 해주세요!
지금은 상관없구나 생각해 보니까.
제도했어요. 마이너스래요. 마이너스. <laughs>
봐봐.
<laughs> 제조했어요!
마이너스예요?
저 둘을 엄벌에 처해주세요.
야, 뭐 어쩌라고요! 돈도 없는데!
어, 초기 자금 삼 원 중에 뺏기겠네요, 이제.
이제 조용히 하라는 거야.
네.
다들 지금부터는 더 조심하세요.
<laughs>
네, 조심하도록
네.
정말.
감사합니다.
할게요.
네. 그렇다고 말을 안 하면
알겠어요.
그지.
안 돼요.
그러니까. 누가 이렇게 눈치 보게끔 이런 법을 정했는지.
그러면은 말은 삼 초에 한 번씩 하도록 해요.
삼?
한국말 못하세요?
니가 뭔데요? 니가 뭔데요?
한국말.
<laughs>
제가 법을 제정했거든요.
그러니까 왜 이런 걸 해가지고 모두가 힘들게 해요.
그러니까요.
모두가 힘든 게 저에겐 행복이니까요.
근데 너도 힘들잖아요. <laughs>
그거를 깨닫지 못했네요. 저는 이거 법을 외치는 게 아니라 그 그냥
응.
어!
몰래 제정하는 건 줄 알았.
야 법 정해자.
다음이다.
어, 누구야?
어우!
어?
야, 앞 법은 없어진 거야, 이제.
아 없어진 거예요?
아니지.
응.
계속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자 환경 미화 정책, 환경 미화 정책.
아니야. 그게 뭐예요?
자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저는.
그게 뭔데요?
어 없어졌다 전 거는.
근데 뭔데요?
그래, 전거 없어지고 그거 갱신되는
어 전구 없어지네.
아, 리얼 키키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
거야. 와, 진짜 말, 말, 멘트를 막아버리면 어떡하냐?
아 너무 힘들었어.
아, 정말.
그니까.
아, 진짜. 아, 영어 없이 멘트도 못
빨리 정해 주십시오.
환경 미화 정책, 환경 미화 정책.
치냐고요.
와!
어?
환경 미화 정책!
맛있겠다.
잠깐만 저런 기가 막힌 시스템을?
근데 저거는 법에 접촉되는 게 있나?
그래 내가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준 거라니까 그냥.
어 그냥 더 좋은 법이지 누나.
아 나 행복하게 하려고 한 거야.
어.
사실.
그런 거 같은데?
뻥치지 마.
뭐야?
난 너가 아니거든.
아니 잠깐만, 투기장에 핑크티티 있거든요 여러분들?
뻥치지 마.
나 안 가.
<laughs> 조심하세요.
안 가요.
뭐야 이건?
어, 뭐야 이거?
이건 뭐야? 누나 같이 다 잡아볼래 저기? 핑크티티?
어디? 아, 아, 아니, 나 무서, 무서운걸?
일로 와봐. 아, 두 명이서 잡아보자. 둘 중에 한 명 막타 치면 이제 되는 거 아닐까?
<laughs> 그래.
어, 회복이라도 해야지. 오케이 가자!
그래, 그래. 어, 잠깐만, 나 거미줄 좀 캐고 갈게.
고! 아! 누나 가지마! 그냥 안 가는
미안해.
지금 거 지금 거미줄을 캐야지 지금 그거 하면 안 되지 그건.
게 나을 것 같아. 어.
어, 뭐야 이거. 와.
아니 근데 거미줄은 어디 있어? 이 동네에 거미줄이 있긴 한 거야?
엄청 많은데?
어 거미줄 많은데?
어, 있긴 하던데? 어, 잘 보인,
나 거미줄 엄청 많이 캤는데?
나도 엄청 많이 캤는데?
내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?
왜 이렇게 없냐 나는?
왜 그랬겠어? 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캤으니까 없겠지. 우와, 여기 또 있잖아. 신난다.
아니 환경 미화인데 줍는 것까지 해야 미션인 거 아니에요?
아, 그거는
아니죠, 아니죠.
미화 어디가 미화.
경찰분들이 해주시지 않을까요? 아싸, 내 거야.
야! 아 까비.
어, 뭐야?
어 법률 제정 중.
어? 누굴까?
멈춰, 멈춰.
오케이. 오케이.
난가?
누나 아니면 나 아니야?
아니야. 한솔인 것 같은데?
오음절법!
어?
네?
어, 뭐야, 쟨데?
왜 또 쟤야?
이거 랜 이거 랜덤이래.
랜덤이야?
어, 그렇구나.
그럼 뭐가 되는 거야, 이번에?
뭐 아유.
아, 오음절법.
이 뭐예요?
다섯 글자를 넘게 말하면 죽습니다.
아하! 알겠어요.
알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그렇구나.
쟤는 왜 자꾸 멘트를 치기 힘든 법만 제정을 할까요?
리얼 킥킥.
그니까요.
내 맘.
하하하하.
방송을 망치고 싶은 걸까요?
네 방송.
<gasps>
잘리고 싶은 걸까요?
네 방송이라는 건 우리 공동체가 아니라는 건가요?
우린 공동체.
그죠?
덕개 월급 몰수. <laughs>
저는 찬성입니다.
예! 저도요.
저도요.
하하하.
말을 못해.
하하하!
어.
쉽지 않네요. 쉽지 않네요.
그러니까요.
와, 재밌당.
정말 재밌는 법.
어?
또?
진짜 내 차례. 이번이 기회.
즉결 청결법!
또 쟤야?
아니.
아니, 또?
아니 왜 쟤만 가?
음.
응?
법은 날 사랑해.
그러니까 아, 떨어지는 아이템 일 점 오 초 뒤에 폭발이래요.
미쳤다 저거.
조심해야겠는데?
어.
잠깐만.
이제 오음절법 없어진 거죠?
그죠, 그죠, 그죠. 이제 자유롭게 말씀하셔도 돼요.
그냥 말하시면 되죠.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?
아니, 아직 오른쪽에 떠있길래.
써 있는데 덕개 처형 부탁드려요.
<laughs>
오른쪽에 없죠? 왜 저렇게 말하죠? 오른쪽에 없죠?
어, 방금 없어졌어요. 네가 말하기.
응. 덕개는 벌금 내야 돼요.
네.
응, 안 될 거예요. 어, 낚시방해하기.
내게 해주세요.
과연 안 낼지는 모르죠, 그거는.
낚시방해하기. 아, 내 돈!
덕개 벌금 낸다.
아!
덕개 벌금 낸다.
아, 내 돈!
잘 가고.
그러니까 아직 오른쪽에 없어지기 전에 하면 안 된다니까.
조심해야지.
덕개 벌금 낸다.
야, 근데 이거 위험하다. 이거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?
안 할 건데, 안 할 건데, 안 할 건데, 안 할 건데.
그러니까 죽는 거지.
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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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
빨리 먹어야지 누나.
쟤네,
하지마.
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.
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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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하, 쟤네 싸운다. 복지금이 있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복지금 좋아요.
오, 복지금.
맛있겠다. 야, 누가 먹었다 이거.
뭘 먹어?
뭘 먹어?
야, 누구냐 파쿠르. 라더구나.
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활, 활 쏘는 데 있어.
뭐 당연히 알겠지만 난 아니야.
어, 그래?
그 수현이네 뭐.
응.
우재쿤.
아, 뜨거.
나 아니야.
우재형이 먹었다고?
나 아니야. 나, 난 파쿠르 간 적이 없어.
우재형이
우재쿤이 확인했나봐, 벌금 얼만지.
아.
음흠.
와, 이거.
그러면 우재형이 먹은 거야? 우재형을 때려잡아야
어, 우재가 먹었네.
와.
그런 듯?
우재가 독식했네.
아니 저기요, 저 그 부패한 관리가 있는데. <laughs>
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.
아, 나다! 예헤이!
아, 누나야?
이게 뭐야? 이건 뭐야? <laughs>
뭘 고르려는 거 이러는 거지?
재밌는 거
저는 이거 하겠습니다.
불안한데?
골라주세요.
뭐 하려고요?
고양이가 법이다! 킹냥이법!
뭔데 그게 그게 뭔데?
아이고, 나 그거 뭔지 알아.
고양이와 닿으면 삼원 징수입니다. 고양이가 마을 곳곳에 늘어납니다.
어, 어이가 없노.
어, 이게 튀어. 어떡해?
<laughs> 본인이 해놓고 본인이 무서워해.
그니까.
아니, 나도 벌금은 물잖아. 내가 제정했다고 해서 내가 그건 아니잖아.
그니까 이게 어 진짜 면제되는 건 아니에요.
어.
<laughs> 킹냥이 법 개귀엽네.
이름이 킹냥이법이야.
어.
그러니까.
역시 고양이가 왕이지.
어이, 야, 고양이 짱 많아졌다.
그래?
어.
야, 이거 그렇게 많아?
근데 이러면 현실 고양이도 포함인가요?
<laughs> 포함이죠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나 지금 투리, 투리 멀리 있어.
옆에 있지, 너.
포함인가요?
투리 멀리 있어. 투리 멀리.
아 그래요? 아 까비.
어, 어디 있는데요?
<laughs>
투리 지금 방부스 밖에 있어요.
투리야. 투리야.
들어와 들어와.
<laughs>
근데 이것도
어.
투리야, 들어와.
약간 삼 미터 내라고 치면은 곁에 있는 거 아닌가요?
그쵸, 집에.
아니에요. 투리 저 투리 안방에서 자고 있어요.
그래, 멀리 있어. 야, 고양이 짱 많아졌어, 진짜. 야, 이건 너무 어려운데?
<laughs>
수현이 파쿠르 깬다! 수현이 파쿠르 깬다! 수현이 파쿠르 깬다! 황수현 파쿠르 깼다!
아니 근데 근데 그 어차피 그 그
와, 떨어졌다! 그대로! 멍청한 녀석!
어!
어 뭐야!
와, 덕개
뭐야 저거?
어, 내가 왜?
어떡해요? 덕개 저만큼
저거 잠깐만요.
야, 얘 왜 여기 있어!
덕개!
저거 뭐예요?
얘 왜 여기 있어! 야, 너 나무 위로 올라와!
내가 셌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
야!
고양이는 높은 곳에서 잘 올라가거든.
구. 이십 번 넘게 했거든요.
아니!
덕개 이십 번 넘게
저 버그
진짜.
해주세요.
아니야?
아니, 저거 버그지. 한 마리 있었어요, 이 자식아.
제 그지됨.
아니야, 버그 아니지 저거는.
아니, 그니까 한 마리한테 계속 닿은 거잖아. 이게 닿은 거 판정임.
그니까 이게
얼마나 당한 거야?
아니, 어이가 없네? 아니, 나 고양이 온 줄도 모름!
실수 아니에요?
왜 그랬대? 수연이만
원래 고양이 좀
그니까.
보다가?
은밀하긴 하지.
아, 황수현만 바라보다 개빡치네?
어. 그러니까 너무 수현이를 어, 관심을
그 왜 나만 바라봐.
너만 보인단 말이야.
가졌네.
아싸, 이십 원 얻으러 가야지.
이거 황, 이거, 이거, 경찰, 경찰, 경찰 피해 다녀야겠다.
마리아.
응, 경찰 날라다녀. 응, 경찰 지금 너 찾으러 다니고 있어.
참고로 경찰 어 <laughs> 날아다닌다
경찰 지금 너 찾으러 다니고 있어. 지금 날라서 지금 너
저만큼 맞으면
바로 쏘죠.
찾으러 분
파산인데.
어 그리고 괜히 그 방해했다가는 공무집행 방해죄로 더 늘어나.
분주하게 다니고.
야, 수현이 저기 파쿠르 깨네 저거.
<laughs> 저 미션이긴 해 근데.
저기서 파쿠르 깬다니까?
어.
저 제보해도 돼요? 저기 있는 것 같은데.
예, 신고 가능하죠. 경찰인데. 우리 민중의 지팡이 아닙니까 우리 경찰.
잠깐만.
예, 고마우신 분들.
야, 황수현 위쪽 가가지고 덕개 신고 중. <laughs>
와, 진짜 쟤는 야,
<laughs> 야, 진짜 명
야, 쥐는 내가 파쿠르 깬다고.
사람이 끔찍해
이거는
아니.
진짜.
명예시민, 용감한 시민상 줘야겠네.
<laughs> 그니까 용감한 시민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?
어, 그니까. <laughs>
<laughs>
야, 용감한 고문관이지 저건.
어디
쥐는?
어? 수현이 과연 파쿠르를 포기할 것인가?
안돼. 저거 좀 무서운데?
아, 됐다.
고양이 마주치면
왔어요 여기. 밀농장 아니야 여기가?
야, 다음 미션 언제?
<laughs> 이거 킹냥이법 너무 무서워. 여태껏 가장 무서웠던 것 같아 이게. 어.
빨리 벌금 징수해 주세요. 나 지금 이거 보고 있어.
아니 법부터 바꿔줘 이 사람들아.
<laughs>
돈 주세요.
법 왜 이렇게 길어 이거는.
얼마 줄까 이거 미션은?
많이 줄 것 같은데?
말농장 아니었어?
아, 말농장이라고?
말농장이야 누나.
야, 한솔아 너도
아니 잘못 보셨는데.
<laughs>
밀농장을 본 거 아니니?
아니 난 말농장을 봤어. 나 아까 말농장 갔다 왔잖아 심지어 아까.
아, 그렇구나.
어.
말농장이 어디 있는데? 어, 잠깐만. 킹냥이다.
그 말 있어. <laughs> 말 보이면 글로 가면 돼. 마구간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.
아, 그래?
어.
뭐야 이거. 킹냥이법 때문에 갈 수가 없어.
아, 고민을 해보자. 이게 어떻게 하면은 저 경찰들이 날 이제 안 쫓을까?
평생 쫓을 거야. 그 공소시효 십오 년이거든?
음.
십오 년 동안 도망쳐지던가.
법맛도
아, 이제
어.
나네.
십오 년, 십오 년 동안 일단 기다려볼게.
어, 법 제정 중.
오케이, 일단 킹냥이법 사라져서 다행이야.
일단은 십오 년 동안 도망가 볼게.
서로 거리두기법. 요즘 중요한 거죠? 서로 거리두기법.
뭐야, 서로 거리두기 보면 설마 우리끼리만 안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, 이건 우리끼리만 안 붙어 있으면 되네.
이거 덕개가 미친 척하고
그러니까 덕개 같은 애를 조심하긴 해야 돼.
아이, 내가 뭐 미친 척하고 주변에서 그래요.
주변에서
제 이미 잃을 거 다 잃은 게 아니야?
어.
아니지? 불안한데 저 말하는 거?
네, 이제 킹냥이는 괜찮죠?
어.
에?
어?
오케이, 이제 고양이는 오히려 좋아.
뭐야 이거.
어, 뭐야, 뚫려난데? <laughs> 아니야?
안녕? 근처에 오면 우리 손해야.
어, 어제 서로 손해 우리끼리는 안 그럴 거 알고 있어. 우리 덕개만 조심하면 돼. 지금 덕개 조용히 있잖아 지금.
야, 황수현 제보 받는다.
덕개.
어딨냐?
응? <laughs>
<laughs> 아, 맞다, 원한이 있었죠?
나?
예.
야, 황수현 제보 받는다.
어, 지금 말 탔다 저거.
어? 말 탔어 쟤. 어?
어딨어, 어딨어? 말농장 어디야?
도망쳐. 아싸, 나 좋자. 아싸.
어, 이제 말도 타고 미션도 성공했네.
그니까.
많이 받았겠다.
응?
어, 힌트가 뭐예요? 뭐 추리 게임이에요 이거? 어, 찾았다.
으아!
힌트가 뭐예요, 근데?
그러니까 뭔 힌트가 있는 거야?
나 무슨 힌트를 주는 거야?
핑, 핑크 티티의 약점?
어, 그랬으면 좋겠다.
음, 그럴 수도 있긴 한데.
아유.
고양 안녕.
아.
어? 찾았다.
어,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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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어, 미안해 미안해. <laughs> 쏘리.
어, 힌트를 뭘 받았을까? 되게 궁금하네.
<laughs> 아, 미친, 미친 게 다섯 차이다.
어우, 시끄러.
어, 개무서워 진짜.
수현아! 수현아!
어우, 씨.
수현아!
애기.
또 나 또 하나 <unintelligible> 으악 도망쳐.
수현아! 사랑한다! 수현아! 수현아!
어,
<laughs>
수현아!
잠깐만, 덕개는 안 어겼어요?
그럼 얘도 어긴 거잖아.
덕개,
수현아!
그럼 얘도 어긴
덕개도 어긴 거
수현아!
거잖아.
아니에요?
덕개도 어긴 거지.
수현아!
진짜 미쳐버리겠네 저거.
수현아! 수현아!
수현아! 야, 수현이 의문의 레스한테 돈거래한다.
나 이거 비켜, 비켜.
수현아!
야, 의문의 레쏘가 원하는 게 있나봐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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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그러니까 뭐지 저게?
아니 저 이거, 이거 잠깐만요. 이거 내야 돼요 저 이거.
어?
저 이거 내야 돼.
어, 뭐야, 잠깐만, 버그야, 버, 버그 아니에요?
나 이거 내야 된다고. 잠깐만. 아니 나 아니 이거 내야 돼. 나 이거 어떻게 내?
덕개
법을 어기자, 수현아!
나 레스한테 줬어. 나 레스한테 줬어 삼십.
음,
삼십?
레쏘한테
맛있다.
아니 덕개.
삼십을 주면 뭐가 있나봐.
아니 잠깐만 덕개 덕개가 가져갔어요 이거.
음, 맛있다.
뭔데, 뭔데. 레쏘한테 뭐 주면 법에서 어기, 어기지 않게 되나? 뭔가 뒷거래인가봐.
몰라?
덕개 거 뺏어가 주세요.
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? 진짜 굉장히
나 줬어요.
안 돼! 뺏어갔어! 아니, 주우가 먹은 거 임자 아니에요? 이 나라 법 없잖아요!
아니 이렇게 던지 적용됐다. 나이스.
뭔데?
오지마! 덕개야 미안해!
뭐야, 저게?
넌 뒤졌어 이제.
어?
어?
어! 망했다.
아이 수현이, 아유 안녕하세요.
헐.
야.
아유.
아유, 수현님.
아, 수현님께서
내 사랑한다고 했잖아요.
근데 쟤네 왜 어긴 거 돈 안 들어오지? <laughs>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. 경, 경찰님들!
나한테 들어와야지 이제. <laughs>
황수연 사랑해요. 덕개만 죽이세요. 황수연 사랑해요. 덕개만 죽여요. 난 잘못 없어요.
<laughs> 미친.
맞아요. 한솔이 잘못 없어요.
아니, 저도 잘못은 딱히 없어요.
<laughs>
그냥 수현이 형을 좋아서.
덕개 찾았어요.
아니, 수현이 형을 좋아해서 그렇게 한 건데
<laughs> 덕개 찾았어요.
실수했다.
저렇게 화를 내고.
아니, 수현이한테 닿으면 일 원인 거야? 아니면 계속 일
아니
어, 아유.
원을 징수해?
나 나는 그냥 징수가 되는 거야 나는 계속.
아!
잘못했는데 방금.
아 꼭
아! 야! 살려주세요!
그럼 수현이한테도 일 원 줘야 되고.
이게 법이다! 이게 나라냐!
어?
어?
나다!
한솔 씨 반띵합시다. <laughs>
잠깐만, 이거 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닌데 이거 두 번째는? 아, 근데 아 뭐야? 아 근데 이거 방송각을 위하라면 두 번째를 할 수밖에 없잖아. 첫 번째, 세 번째는 다 이미 했던 거고.
너 그거 할 거지?
뭐?
몬스터.
아 이거 근데 해야 되지 않아? 나 이거 하기 싫긴 해. 두 번째. 하지, 하지 말볼까?
그래, 너 맘대로 해.
아, 형 하고 싶은 거 해.
아니 방송을 어쩔 수 없다. 두 번째 할게요. 아 나 몬스터 싫은데. 에이.
어휴, 씨.
어 뭐야?
뭐야, 뭐야?
아니, 어 괜찮은 건데?
몬스터를 잡으면
뭔데?
나쁘지 않은데? 몬스터 다섯 마리?
일 원.
응.
아 몬스터 잡으면 이러면 괜찮네.
어 뭐야, 좋은 거였네? 안 좋은 게 아니었구나?
쉽지 않은데, 이거 근데.
나쁘지 않은데?
난 착실히 그냥 벌자.
아, 미션이 있었지, 이 게임. 아, 맞다.
<laughs> 이 녀석아.
덕개의 인생 미션이 우선순위가 있거든. 황수연 죽이기.
어.
서로 아주 그냥 대박이구먼.
아니 무슨 말이야. 인생 미션 아직 진행 중. 아직 죽이지 못해서.
이거 화살은?
아 그러네. 화살도 얻어야 되네.
화살은 왜?
<laughs> 잘 생각해봐. <laughs>
아니, 덕개는 미션을 몰라서 괜찮아.
왜? 화살이 뭐 있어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, 뭐 별거 없어.
어.
음. 별거 없어.
아, 야 이거 배고픈 도다네.
어 이게 쉬움이니까.
어.
아까 고기 준 이유가 이거였구만.
아 고기가 있구나.
칠 분 남았대요.
칠 분?
아 벌써? 맞다. 아 우리 <laughs> 뭐 이거 컨텐츠였죠?
셋이!
어.
같이 가자. 같이, 같이. 아 미안해요.
아.
아 이거
<laughs>
아 근데
담집에서 다 들어갔어.
아니야, 나, 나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?
몬스터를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?
아 그래?
여기 있다, 몬스터. 마을 곳곳에 있어.
몬스터가 어딨어? 몬스터가 있긴 있는 거야?
몬스터 돈 안 들어오는데.
마을 곳곳에 있어. 다섯 마리 잡아야 된다니까?
아 다섯 마리?
좀비님.
아, 저렇게 법을 제대로 안 읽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어휴.
그러니까 악법자 저거.
응, 그러니까 지
<laughs>
좀비비님 한판해요.
법만 그냥 지 법인 줄 알아.
맞아, 맞아. 내 법만 법이야.
어딨어?
어, 있다.
아니, 저래, 저래서 재벌 놈들은.
아니 좀비비님 어디가?
응?
내가 무슨 재벌이야.
아, 세금 또 빼갔어!
아!
아싸!
아 진짜 기분 나빠.
아싸! 냠냠!
아니, 이게 일정 시간마다 세금을 내?
너무 맛있다.
활 어딨지? 화살 여기 있다 했는데?
죽어.
이따가 해야지.
나무고무도 잡기 너무 힘들다, 이거.
음 돌검 만드세요, 돌검. 돌 돌 좀 드릴까?
어 당근이다.
아니, 아니, 괜찮아.
당근이세요?
좀비비님 어딨어요? 뭐야? 내 손님이 좀비예요? <laughs>
아니 아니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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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그거잖아.
쟤 암거래 상이잖아, 저거.
어 암거래상이자 악법 정할 수 있게 해주는. 저런 거에 굴하지
어디야?
오 좀비비님.
마. 저런 거 저런 거에 어? 굴하지 말라고.
아이, 핑크 티티를 어떻게 잡아볼까? 응, 여기 있다.
이신은 뭐요? Y Y Y Y Y Y.
아니 그거 미션이 있어. 너 미션 안 읽어봤어?
이신하고 접선하기 있잖아.
아 그러네.
그냥 닿으면 되는데? 어.
정말 미션을 안 읽은 녀석이구나, 니 녀석.
<laughs>
어 그러네.
아, 세금 또 뺏어가네. 미쳤나?
아!
오 연금인가? <laughs>
아니, 이거 세금을 이렇게 많이 뺏어가면은 이 나라 똥 일어나요.
그러니까 나라 꼬-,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.
아 잠깐만 여러분.
예.
여러분 환급해 드릴게. 오세요.
왜?
어? 왜?
덕개 빼고. <laughs>
나
아,
덕개 빼고.
저럴 줄 알았어.
요, 저요, 저요, 저요. 뒤에, 뒤에.
내가 멘트 저거 딱 누나!
황수연
환급.
누나
감사해요.
환급.
황수연한테 굴할 거야?
평생 모실게요.
황수연 사랑해요.
<laughs> 한솔이 환급해 줄게.
황수연,
아유,
한솔아 여기 있네. 한솔아 보이네, 보이네.
아유 수현님 반갑습니다.
예 환급, 환급.
아유
잘 좀
황수연.
아유 진짜.
고마워요.
부탁드릴게요. 예 여러분. 네.
아니 그렇게
제 돈이.
<laughs>
황수연한테 굴하게 살 거예요?
네.
예.
비굴하게?
아니, 세금 또 뺏어갔어. 주고 뺏고 주고 뺏고.
아 여기, 여기, 여기 바로 옆에 있어.
아 근데 받은 게 어디야 누님.
바로 옆에. 아 여기, 여기, 여기.
어.
황수연. 이상한.
아니 그 아니
오 분 남았대요 여러분들. 아유 벌써.
여기. <laughs>
어?
어?
박슬기! 박슬기!
박슬기!
기,
<laughs>
박슬기!
박슬기.
박슬기.
박슬기!
박슬기.
자, 마지막
박슬기!
박슬기.
법이여.
박슬기!
마지막 법이여, 나에게 오라.
어, 야!
아!
와, 저거, 그, 저건 쓸어 담는 건데? <laughs> 대박.
박슬기.
꿀마탱.
박슬기.
믿고 있었다고!
저 진짜 잘해 드리는 거 아시죠?
네네네, 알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난 언제 되냐, 이제.
충성, 충성.
박슬기! 에이, 이 녀석들 어디 박슬기님이 앞을 지나가느냐!
박 아!
<laughs> 씨.
잠뜰님 저랑 같이 되네 이게.
어허. 뒤로 물러나도록 하여라.
아!
잠뜰님 우리 둘이 공동 권력이에요.
아, 나 진짜 세금 뽑아가는 저 녀석 너무 마음에 안 드네.
아.
어?
아.
수연의 세금 삼 원이 잠들에게 이전됩니다. <laughs> 박슬기!
예.
슬기.
예!
박슬기.
박슬기!
박슬기!
악법은 악법으로 죽여버려야지. 더,
박슬기.
맞습니다!
더 큰 어둠!
옳소.
옳다!
더 큰 어둠으로!
옳소!
어?
어 법률 제정.
어, 난 아닌데, 일단?
마지막 법이다, 이거.
나도 아닌 듯.
막, 마지막 법. 나도 안, 야, 덕개다!
어 잠깐만 덕개인가 보다. 덕개인가 보다.
엄마야.
박영
무법지대!
뭐야?
어, 서로 죽일 수 있나봐.
박영환.
죽이면 돈 뺐나?
인벤토리 세이브가 해제되고 피브이피가 허용된다!
Oh my god.
아유, 미친. <laughs>
박영환.
환!
아니지, 근데 이건 서로 그냥 죽일 수 있는 거 아니야?
박영환.
그러니까 이거는 그냥
맞아.
어.
힘센 자가 살아남는 거 아님?
그냥 막 무법지대지 뭐.
어.
무서워. 어떡해, 이거?
조심해야지, 이제. 진짜 죽으면 한 번에 그래 끝이야.
근데 어쨌든 영원히 잃을 게 없으니까 영원이가 뭐 날뛰겠지 뭐.
그지?
<laughs> 어우.
한 분 남았대. <laughs> 마지막 무, 싸움이 되겠구만.
세금 또 뺏어갔어. 이거 내 돈으로 들어오나 또?
아, 대박이긴 해, 진짜.
아니 근데 저도 삼십 원 냈는데 왜 저는 같이 안 해 줘요?
<laughs>
우리 똑같이 돈 냈는데 뒤에 나중에 낸 사람이 문제네.
그거는 나중에 안 하셔서요. 법, 법 개정을 나중에 안 하셔서요.
어 이거 되게 어 이상한 법인 것 같아요.
법 개정을 처음에 하셔서요.
근데 저는 근데 저는 잠뜰님한테 가는 건 좀 찬성이에요.
악법은 악법으로 다스린다 이거야.
<laughs>
다들 왜 이렇게 피브이피에 관심이 없어? 평상시에 많았잖아.
다들 지금 잃을 게
나
잃을 게
많나봐.
원래 평
많아서 지금.
<laughs>
아니 왜 나, 나만 잃을 게 없어?
나 원래 평화주의자야.
음.
그런 듯.
나 원래 평화주의자야.
어, 뭐야. 아, 뚫루나 거기 있네?
어.
<laughs> 나 저기 가야 되는데. <laughs>
오면 죽는다이.
예.
이 분 남았다고? 빨리 죽여야 돼.
세금이여 들어오너라.
어딨어? 어딨어?
아!
아이 가져가세요, 가져가세요.
나에게 오너라.
아, 어딨지 다들? 그거 법 다시 제정되기 전에 조사 놔야 되는데.
응, 발광되기 시작함.
어?
이번 이번 맵이 끝이야 근데.
빛나네?
어딨어, 덕개 저쪽에 있네.
다들 왜 나무 위로 올라갔어?
<laughs> 너 피해서.
너 피하려고.
덕개 온다 저기 멀리서.
저 덕개?
<laughs>
진짜 잃을 거 아예 없나 본데 쟤는?
에, 이거 황수연이야? 아, 라더
난데?
음.
형이네?
<laughs>
아니 뜰 누나도 볼일 없어.
아니 근데 황수연 어디 갔어 진짜?
<laughs>
덕개 안녕?
수현이 수현이는 중. 근데 보일걸?
저기 있네.
아, 이거 언제 끝나요? 빨리 끝내줘요! 얼마 안
야,
아니야,
남았잖아, 이제.
내려와.
아까 이 분이었으니까 이제 일 분 남았을걸? 삼십
삼십 초
삼십 초?
초.
별로 안 남았네 진짜.
남았네. 도망쳐.
어? 저 건물방 아니에요?
어?
어 뭐야?
바깥으로 나갔잖아요.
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?
뒤에! 죽겠, 죽, 안 죽을 것 같은데 저거.
나 죽었다.
아닌가?
아, 나 죽었어!
아, 달달해!
<laughs>
아, 맛있어!
그래, 가져가, 가져가. 가져가, 가져가. 됐어. 아, 속상했어.
으아!
아 종료. 아 까비.
맛있다!
아 아쉽다.
야!
아 까비.
맛있다!
야! 몰래 세금 훔쳐가네. 결국 그거 됐네?
아, 진짜.
<laughs> 정의 구현인가 이게?
정의 구현돼 버렸네.
에, 나.
아 근데 이거 뚫 누나가 저 많이 가져갔는데 너무?
우후! 이겼다!
야, 근데 나는 삼십 원이나 썼단 말이야. 수연이도 마찬가지지만.
전재산 다들 얼마야?
아이 그거는 이따가 말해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는? <laughs>
난 없어.
<laughs>
나는, 나는 무시해주겠어? 혹시?
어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
아.
다들 철갑옷은 어디서 구했어?
일단
이거
아니, 이거
이거 거기 티티,
그 콜로세움 근처.
건물
주홍 티티.
어.
곳곳에 있었어.
아, 그래?
어 곳곳에 많이 있었어.
어.
넉넉히 있어서 그냥 어.
아, 그래?
곳곳에 많았어.
<laughs>
너 못 봤니?
음. <laughs>
아, 일단 한번 넣어볼까요?
사실 나 피브이피 한 이유가 황수연이 혼자 철갑옷이 없더라고.
아. 나는
아, 맞아.
아.
어 맞아. 아 이거
어, 일단 열여섯 개씩 넣어볼까?
아, 오케이. 열여섯 개씩?
아하 열여섯 개.
오케이.
어. 에, 에, 다음.
짜자잔.
아, 뭐야. 누나 왜 또 열여섯 개 넣었어?
그럼 나도 열여섯 개.
어, 어, 다음.
나도 열여섯 개.
으흠. 나도 또 열여섯 개.
나도 열여섯 개.
아, 나도.
또
뭐야.
와, 정말 치열하다.
어 일단 합칠까요?
다음.
그럼 합쳐요.
합치자.
뭐야.
네, 합쳐요.
아직, 아직 열여섯 개 또 넣을 수 있는 사람 뭐야? 얘 또 넣은 거야? 나 이게 끝인데?
아니 그
칠십 개.
아, 끝!
어? 나도 끝인데? 누나 나랑 동점인데?
뭐야?
뭐야 이거.
아, 까비!
우리 왜 동점이야?
아, 까비.
야!
덕개 왜 내 삼십 원 가져가 놓고 못 이겼어, 덕개야.
<laughs>
<laughs>
나 미션을 안 했거든.
예!
아니, <laughs> 야!
공동 우승!
덕개야, 너 미션 한 개도 안 했어?
미션 몇 개 하고서 황수연만 쫓아다녔잖아.
<laughs> 진짜 또라이다.
야, 너 진짜 너가, 너 세, 세 개만 있었어도, 씨.
그러니까.
아, 아쉽구만.
와 다 수현이 거구나 이거.
이래. 아, 일확천금을 노렸건만.
<laughs>
마을이 망하는 오 단계 시뮬레이션 컨텐츠.
이랬구만.
아 아쉽다. 저 파쿠르 했으면 되는 건데.
나는, 나 사실 돈 별로 없어갖고 그냥 덕개한테 죽었거든.
아니, 근데, 야, 이거 완전 진짜 그냥 착실하게 산 사람과 결국 제일 악법해버린 사람이 <laughs> 동-
<laughs> 가방 없었어.
아니 누나는 재미를 느꼈어 그걸로.
아, 착실했네.
<laughs>
나 마지막에 무법지대 너무 행복했다.
내가 근데 삼십 원을 냈잖아.
어허.
음.
근데 삼십 원만큼 못 벌었을걸? 나는 마지막에 해가지고.
그치. 그게 손해인 것 같아.
어.
어.
아니 그래 아니 나도 삼십 원만큼 못 벌었어 결국에는.
그치?
어 아니 이게 손해야. 그리고 누나한테 뺏어와 가지고 또 손해였어.
응. 아니 왜냐면은 수현이가 이제 이, 이득을 낼 때쯤에 내가 가져오고 나는 이득이 날 때쯤에 끝나가지고 이게 왜냐면 이득이 날려면은 열 번은 먹어야 되잖아 세금을.
음.
근데 수현이도
아 오케이.
그리고
나도 열 번을 못 먹었을걸?
아, 이거 황수현 지갑 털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.
그리고 법 제정이 돼야 되는데 법이 약간 세금 징수되는 법을 제정해야 되는데 안
응.
아 오케이.
맞아 맞아.
돼 가지고 이게.
오늘의 교훈! 나쁜 짓을 할 거면 오랫동안 오래오래 하자.
아니 그게 아니지.
그래야 이득이다.
나쁜 짓을 해봤자 착실하게 사는 게 낫다지.
<laughs> 아닌가? 아 오케이. 어.
어, 어, 아 진짜.
<laughs>
아니, 황수현 왜 이렇게 그지요?
네가 그지지 네가.
<laughs> 뭐라 야.
<laughs>
아니, 나보다, 아니, 나보다
<laughs>
야 나는 나는 너 피해 아니 나는 돈 다 넣었어 그거 저기다가.
돈이 없었다니까? 나보다 돈이 없었어.
아 그러니까 얘도 삼십 원에 샀잖아. 아 재밌었다.
어이없어, 저 거지.
뭐야 쟤 왜 내 탓해?
이거 진짜 나쁜 짓 한 사람들이 원래 일,
지가
말도 안 되는
이등인데.
못했으면서.
마을.
<laughs>
말도 안 되게 망해버린 마을. <laughs>
<laughs> 정말 망해버렸다. <laughs> 난 내 자신.
리얼.
탕진, 탕진, 탕진,
딴지.
당진 당진.
탕진.